자, 뒷골목 인문학 최 이바구 쇼 시작하겠습니다.
강이바고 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재밌습니까? 나는 뭐 시부리기 바빠가지고 뭐 재밌는지도 모르겠고.
아이고, 막 진짜 한편의
아, 그렇죠. 이게 아니요.
넷플릭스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진짜 그거 하나 만들어도 되겠네.
서진 룸 사롱 사건하고 김태촌이 그 대가 룸 사롱하고 거리가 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 김태촌 씨 동생 그 만보파 오 모씨는 사실상 죽을 뻔했어요.
예.
거기에 있었으면 죽었어요.
죽음의 문턱까지, 그러니까 문턱까지
거기 갖다 동생들 격려해주고 왔는데 그 사건이 나버려요.
들어온 사건이 나빴네. 그 조용씨,
조용기 목사가 희한하게 그 깡패를 그리 좋아하네요.
그거
결혼식인데 조용기 목사가 주례했어요.
예. 한다 해가 했던데, 예.
아니 근데 뭐
아, 거기 이제 김태촌 씨가.
그 이제 뭡니까? 뭐 이거 약간 뭐 에피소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조양은 씨가 교도소에서 나와가지고 나이가 많이 차이 나는 그 동시통역 상가하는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요.
예. 예.
결혼을 했는데 그 비하인드가 뭐냐면은 김두한이 후계자라고 하는 천안의 그 조일란, 고음 조일란이라는 사람이
예.
이 여성의 어머니를 잘 알고 이랬는가 그래가지고
아,
조양의를 갖다가
예.
오랜 지역을 살고 나온 사람이라고 말을 하면서
예.
뭐라고 소개를 처음에 시켰냐면은 민주화 투쟁을 하다가 잡혀갔다 왔다 그래요.
<laughs> 아, 예.
깡패로 15년 살은 사람은 민주화 투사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요즘 보면 속고 결혼을 했죠.
예, 예, 예.
그래 뭐 지금 사는지 안 사는지 모르지만 그 아마 딸이 하나 났을 겁니다.
예. 예.
그래 그 뭐 잠시 조양은 씨 이야기 한 거고.
예, 예.
자, 이 89년도에 그러면 자 형집행정지라는 것, 폐암 진단을
형집행정지로 이제 폐암 선고로, 예,
짜가라는 말도 많이 있지만은 형집행정지로 나왔는데 이 이제 조용기 목사가 힘을 많이 썼다는 게 정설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이 89년 형집행정지가 돼가 나와 가지고 자, 그 뒤에 90년대 일어나는 범죄와의 전쟁 선포를 일으키는 원인을 단초를 제공을 하는 사건이 생깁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게 뭐냐면은 이 사람이 이제 89년 형집행정지가 되어놔가지고 이 89년쯤 무렵부터는 우리나라에 그때 슬로트머신 정덕진 씨, 이 89년 90년대 초반이 그 슬로트머신의 전성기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슬로트머신 뭐 요 이야기 다음에도 뭐 슬로트머신 우리 내 친구와 관련되고 나도 옆에 있었지만은 그 사건이 슬로트머신 건으로 사건이 나옵니다.
노태우 대통령 됐을 때, 예, 예. 예, 예, 예.
그 이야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 슬로트 머신이 엄청나게 잘 되니까 이 정덕진 씨가 어마어마한 이제 힘을 축적한 거예요.
예.
이 대한민국이나 뭐 모든 세상이 그렇지만 돈이 권력입니다.
아, 그렇죠. 예.
돈 있으면 못할 짓이 없어요.
예, 예,
정덕진 씨가 어마어마하게 돈을 법니다.
예, 예,
자, 이야기를 할게요. 그때 89년, 90년대, 그 지금 벌써 30몇 년 전 이야기인데도 그때 부산에 기계 40대를 가지고 있는 그 40대가 이제 규정이죠.
예, 예, 예.
기계 40대 슬로트 머신을 가지고 한 달에 못 벌어도 1억이고 잘 벌면 2억을 벌었습니다.
하.
서울 같은 데는 한 달에 3, 4억을 벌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가 뭐 관광호텔 붐이 일어가지고
관건이 여관을 갖다가 전부 다 그 관광호텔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 했지 않습니까?
관광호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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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 그, 예,
그러니까 정덕진 씨가 서울, 부산 지방으로 해가지고 막 여러 수십 군데 슬로트 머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돈이 얼마나 벌리겠습니까?
예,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슬로트 머신은요, 이거는 현금 세탁이 100%입니다. 전부 현찰로가 게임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10만 원짜리 수표로가 게임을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10만 원짜리 수표는 뒤에 쓰지만 그거는 10만 원짜리 수표는요, 나중에 뺑뺑 돌아놓으면 그거 뭡니까? 추적도 안 됩니다.
추적이 안 되지. 예, 예.
뒤에 그 배서하는 게 그 뭐 10명, 20명 돼버리면은
맞습니다. 예,
그 비자금을 가지고 이제 정관계 로비를 엄청나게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이제 뭡니까? 김영삼 대통령 때 터지지만은 그게 이제 엄삼탁 안기부 기조실장, 이건개 검사장, 그 다음에 박철현이 그 정도 전부 다 로비를 안 했습니까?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이건개 검사장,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앞전에도 범죄와의 전쟁 선포 원인을 이야기를 했는데, 뭐 다른 범죄와의 전쟁 선포 원인은 뭐 서진룸 사롱, 그 다음에 보안사 뭐 양심선언 사건 때문에 그랬다. 뭐 그거는 하나의 그거는 조그만한 영향력이고, 결정적인 거는 내가 저번에 이야기한 걸 김태촌 씨 때문에 다시 한 반복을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김태촌 씨가 정덕진 씨하고는 억수로 친해요. 원래 처음에는 정덕진 씨한테 공갈을 치다가 옛날에 정덕진 씨한테 총도 맞을 뻔했어요.
음,
그러나 그 뒤에는 친해져 가지고 정덕진 씨 동생 정덕일이하고도 친하고, 정덕일이라는 사람이 김태촌하고 다 또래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정덕진 씨는 나이가 많고.
예.
그러니까 이 89년도에 집행정지가 돼 나와가지고 이제
뭐 돈이 있으면 무슨 일을 못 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 정덕진 씨가 엄청나게 이제 커가 있었단 말입니다.
예. 그렇지, 예, 예.
커가 있으니까 정덕진 씨하고 친해지니까
건물이지, 진짜 돈.
정덕진 씨가 이제 이 슬로트 머신만 가지고는 이 만족을 못하고 카지노 쪽에 진출을 하려고.
아, 카지노. 예.
그래서 속리산 관광호텔을 인수를 해가지고 카지노를, 그 이제 속리산 관광호텔도 카지노가 딸린 관광호텔입니다.
예. 예, 예, 예.
그걸 해가지고 한 거네. 전 파라다이스 그룹의 전낙원 씨 같은 경우는
카지노의 대부 아닙니까?
카지노에 자기 전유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죠. 예, 예, 예.
뭐 이거 야구쟁들 들어와가지고 할라 한다.
아, 예, 예, 예.
뭐 좀 물론 뭐 알지요, 아는데, 자, 이러다 보니까 무슨 트러블이 생기고 전낙원 씨도 만만치 않, 전낙원 씨도 사실상 재벌 기업의 창업자고 총수다 하지만은 이 사람도 사람 게 소위 말하면 건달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좋은 집안에 태어났지만은 거의 뭐 국제적인 건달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홍콩 뭐 이 마카오를 아우르는, 이 사람은 뭐 건달 뭐 자기가 건달 부리는 사람이니까요.
뭐, 거의 건사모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예.
자, 이게 정덕진하고 친하고 이랬는데 정덕진이가 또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 판단으로 어떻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정덕진 씨 어떤 영향력으로 해가지고 워커힐 카지노가 누굽니까? 전낙원 씨가 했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워커힐 호텔은 누굽니까? 성경 SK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지금 SK 최태원이지만 자기 아버지 살아 계실 때거든요, 이때가.
예, 예. 최종현 씨.
최종현 씨.
예. 최종원 회장, 예.
이어 가서 영업 카지노에 가가지고 깽판 지기 뿌라 이래 된 거예요.
아.
깽판 지면 거기 있는 사람 다 나가볼 거 아닙니까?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리는.
그러니까 잘못 판단한 거죠.
<laughs>
이제 천지도 모르고 이제
예, 전낙원 씨가 어떤 사람인가를 모르고, 예.
근데 전낙원 씨가 이제 그러면 좀 좋다. 그 일개 그냥 그 워커힐의 세입자 같으면은 말을 안 해요.
맞아, 오난데, 예.
최종현 씨하고 이면적으로 동업이 돼가 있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예.
카지노도 동업이 돼 있단 말입니다.
그 노태우 사돈 아닙니까?
예. 부산 파라다이스도 최종현 씨가 관련이 있었단 말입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최종현 씨로는 자기 오리지널 기업에서 돈 버는 것도 있지만 이 소위 말하면 카지노가 캐시 카우란 말입니다.
아, 그 비자금 그쪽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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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현찰이 들어오거든요.
세금도 없고, 뭐.
아니 물론 뭐 외국인 상대니까 뭐 세금은 내겠지요.
아, 뭐, 그거야, 뭐.
내는데 그러나 비자금 하기는 엄청 좋은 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최종현 씨한테 전낙원 씨가 가서 하소연을 한 겁니다.
아, 예, 예. 예, 예,
이제 이 콩만한 것들이 와가지고 김태촌이 아들이 와가 깽판 부리더라. 어디 뭐 김태촌 혼자 가서 그랬겠습니까?
예.
뭐 그래가 이게 그래가지고 저기 이 최종현 씨가 그때 벌써 사돈 아닙니까?
그래가 범죄와의 전쟁이, 아, 예. 사돈, 예. <laughs> 예, 예, 예.
보통 사람이 사돈인 시절에
예, 예.
이거를 이야기를 노태우한테 이야기 안 하겠습니까?
예, 예.
실제가 그래서 노태우가 저거 사돈한테 뭐 이동통신도 주는 마당에 뭐 깡패 잡아라 소리 와문하겠습니까? 그래 가지고 11.3 90년도 10월 13일 날 11.3 아닙니까?
맞습니다.
11.3 범죄의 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범죄와의 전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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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내 김태촌 씨가 어리석어도 어리석어도 이래 어리석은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스토리가 그렇습니다.
그거 시킨다고 가서 해가지고 될 일입니까?
그러니까요.
자, 여기서 밑빛죠. 그러나 바로 범죄 전쟁 선포가 난 게 아닙니다.
예,
요 한 가지 에피소드만 이야기하고 오늘 끝을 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이거는 나도 어깨 넘어서 봤고 내 친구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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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친구와 관련된 이야기라서 이제 김태촌 씨의 어떤 면모가 나옵니다.
예, 예, 예. 예.
또 89년도 나와가지고 워커힐 깽판 지키고 이때인데,
예.
내 친구가 뭐 우리 아우님도 너무너무 잘 아는,
예. 똘 형님. <laughs>
요새 아파서 좀 누워있어서 내가 안타깝습니다.
예, 예. 똘 형님. 예, 예.
내하고는 뭐 우리 20세기 정 회장하고 이 친구하고 세 명이 제일 20세기 정 회장의 뒤를 많이 밀어준 친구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오늘날 뭐 옛날에 뭐 정 회장 자리 입지가 되기까지는 이 친구의 힘이 큽니다.
예, 예.
내하고는 14살 때 만나가지고 지금 한평생 같이 지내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잘 알죠. 예.
그때 이제 89년도, 80년도 중반부터 서울 생활 오래 했어요.
예, 예.
부산에서 있다가 서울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그 나도 같이 이제 서울 왔다 갔다 했죠.
예.
요 재밌는 이야기 좀 있습니다.
예, 예.
요거 가지고 오늘 하고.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갔다 오더니, 서울에 오더니 부산에 해운대 가면 그때 하버드 관광호텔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게 뭐 처음에는 그 부산에 백악관 나이트클럽은 이명근 씨가 그걸 뭐 만들었다가 인디안표 박순호 회장이 또 인수를 했다가 그런 스토리가 있는 그 해운대 역전 바로 옆에 있는 호텔이에요.
예, 역 바로 옆에. 예, 저도 가봤습니다.
예, 예.
그 당시에 가봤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예. 그 대표이사 똘 형님이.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laughs>
그 사람도 좀 애매한 사람이죠. 어찌 보면 우리가 뭐 나쁘게 말하면 사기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얼마 돈 안 들이고 그거를 갖다가 명의를 넘겼어요. 받았어요.
예, 예, 예.
하버드 호텔을. 그러면 그때 완공이 안 됐는가 그랬는데 그때 역시 89년도니까 관광 호텔이 뭐가 있습니까?
예.
슬롯 머신.
슬로모션이지.
그 조그마한 호텔에 가치가 있는 거는 슬롯 머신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거를 그 안기부 출신 부산에 우리 학교 좀 선배 되는 분인데 박모라는 사람이 인수를 했어요.
예. 예, 예. 아, 그 호텔을.
그런데 예, 그런데 거기에 호텔 슬롯 머신이 이미 다른 사람 저 부산에 저기 뭡니까 저 유언가의 대부라는 김모 회장, 그 사람이 이미 1억인가 계약금이 들어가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계약 내용보다는 돈을 더 받으려고
예. 아, 예.
그때가 시세가 점점 오락실
정말 올라가니까, 예, 예, 예.
개런티가 올라가니까
예, 예,
이 김모 회장하고 제일 옛날에 어릴 적에 R36 친구가 누구냐면 이 최모, 우리 친구 최모 회장이란 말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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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똘똘이가.
예, 예.
그러니까 요 저 민 회장인가 보다.
예.
요 사람이 그 가정을 알고 우리 친구가 나타나서 김 회장한테 이야기를 하면은 막 그냥 한 2억만 주고 하면은 계약이 한 해제가 되겠나.
되겠나, 예.
그러면서 내 친구 보고 네가 사장해라 가지고 사장 명함을 펴줬단 말입니다.
예, 그때 제가 그때 받았습니다.
예.
예. 대표이사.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 또 이제 우리 친구가 머리가 좋지요.
예.
그때 부산 대우 축구단 아니습니까?
천재죠. <laughs> 예, 예, 예.
부산에는 대우가 축구단 그거 아닙니까?
김주성이.
그래 김주성이가 있었다 아닙니까?
그 후원회 회장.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 축구단의 단장이 그 네, 안종복이라는 분이 그 단장을 했는데 그 안종복하고도 뭐 우리하고 친했죠.
예. <laughs> 그때 김주성이 인기 좋았습니다. 예.
근데 그 이제 선수로 이제 김주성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김주성이 후원회를 결성을 한다 이러더라고요.
예, 예,
뭐 괜히 쓸데없는 돈 쓴다고 내가 핀잔도 주고 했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뭐 룸사롱에서 이제 보니까 뭐 일간 스포츠 뭐 스포츠 뭐 조선하고 기자들이 막 왕창 와가지고 그 후원회 결성한다는 거를 그리고 스포츠 신문에 대문짝까지 그다음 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뭐 내 이름까지도 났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뭐 후원회 뭐래.
예, 예.
우리 친구 이름 다 나왔어요.
예, 예, 예.
그런데 나는 거기 그래 깊은 뜻이 있는 줄 몰랐죠.
<laughs>
그 신문기사는 일단은 전국에서 다 볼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누가 나타나는 거지 이야기를 해줄게요. 자, 이제 이 관광호텔 오락실 이거를 빌미로 해가지고 어디 가서 남한테 계약을 해서 돈을 받으려는 그런 속셈이 있는 거예요.
예, 예.
내 친구는 또 무슨 속셈이냐면 어디 가서 관광호텔 오락실을 팔아가 계약금을 그때는 이제 시세가 옛날보다 올라 있으니까 돈을 받아서 그 호텔을 또 지가 먹으려고 한 거예요.
예. 예.
그 잔금을 지가 쳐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응?
예.
곧 너무 돈을 이용을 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관광호텔 빌미로 그 신문에 나고 하니까 부산의 하버드 호텔 사장이 돼 있으니까
예, 예,
좀 아는 사람 다 안단 말입니다.
예.
그래 이제 이 친구하고 서울에서 그때 친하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혜연이, 가수 혜연이
예, 예.
전 첫 남편 혜연이보다 나이가 15살 많습니다.
예. 예, 예.
그 최모 씨라는 분인데 그 이야기를 해주고 혜연이 남편 이 사람도 남대문인가 어디 시장 저 상인조합이라 가지고 그 다른 사람 자금을 해가지고 상가를 하나 해가지고 그 상인조합이 상인 상가 조합장이 된 거예요.
예, 예. 네.
그래 그 남대문 그 상가에서 이 사람이 좀 파워가 있고 사무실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그 당시에 가서 그분을 이래 몇 번 뵀는데 아 그때 혜연이하고 이혼하고 났습니다. 혜연이하고 딸이 하나 났을 거예요.
예, 예.
아 보통 멋쟁이가 아니더라고요.
예.
이제 사람은 경상도 사람이더라고요. 저쪽에 뭐 경북어더라고요.
예.
보통 멋쟁이하고 나이가 들어도 뭐 그때 우리보다 한 10살 많은데 보통 멋쟁이가 아닌데
예.
그래서 나는 물어보니까 그 사람도 옛날에 서울 젊을 때 올라와가지고 서울서 건달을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서방파 이런 거 없을 시절에
예, 예.
깡패 그것도 깡패 제목이 뭐냐면은 마라푼타라고 해놨습니다.
<laughs> 말아본다.
아, 그분이 혜연이 남편이 옛날에 마라푼타라는 그런 조직이 있었답니다.
예, 예. 예, 예.
그 조직원 중에 한 분이 그 코미디언 남보원이도 같은 친구였답니다.
오, 예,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남보원이하고도 잘 알고 다 같이 이제 건달을 했답니다.
예. 예.
이분이 그 내용을 아니까 이분이 아까지 말한 김태촌이의 왕선배 송태준 씨하고 억수로 친한 거예요.
아, 예, 예.
그래 송태준 씨한테 이야기하니까 광주의 파레스 호텔 심회장이라는 분하고 친하니까 이 그러면 호텔 오락실 계약을 우리가 하겠다 해가지고 돈을 8억을 내 친구한테 줬단 말입니다.
아, 예, 예.
그래 서울에 그때 저 역삼동에 우리 조그마한 호텔에서 이제 아리랑 호텔이라는 데서 이제 묵고 자고 할 그때인데 89년도에 뭐 친구가 돈을 8억을 받아왔더라고요.
아, 그 당시에 8억 같으면 그거 참.
89년도에.
이야.
그래가지고 그 8억을 가지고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2억은 그 혜연이 남편이 소개비로 받아갔다더라고요.
어, 예.
자, 그래서 저 이야기가 길어도 요거 마저 마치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갑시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8억을 돈을 받았어요. 내가 그 수표 봤습니다.
예.
자기압을. 그래가지고 그게 저 실체가 없는 지가 소유주가 아니다 아닙니까? 그 호텔에.
그렇죠. 뭐, 등기 넘어간 것도 아니고.
아니 아무도 없어요.
예, 아무, 그렇지, 그렇지.
그냥 다 명함 한 개밖에 없어요. 그걸 이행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야,
그 돈을 가지고 뭐 이럭저럭 써버리고
예,
약속 이행이 안 되니까. 그래가 뒷조사를 해보니까 완전 가버리거든요.
예,
아무것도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생각할 때는 완전 사기꾼한테 얹혔다고 생각, 이제 잡아여야 되겠다 생각을 하겠지요.
예, 예.
근데 잡아였는 것보다 먼저는 주먹이 앞서니까 이 송태준 씨가 김태촌 씨한테 또 부탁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김태촌 씨는 매사가 남이 시킨 일만 한단 말입니다.
아, 예. 참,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 김태촌 씨가 내 친구를 잡으러 왔어요.
예, 부산에.
아, 그때 서울 친구가 서울 부산을 왔다 갔다 할 때에 서울서 잡혔는지 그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예, 예.
별로 뭐 그저 동생들 데리고 오고 그래 안 하더랍니다.
예, 예.
그래 뒤조사는 어느 정도 됐는데 뭐 재산이 아무것도 없더래요.
오야봉인데. <laughs> 예,
그래 이제 부산에를 같이 와가지고 <coughs>
예.
김태촌 씨는 부산에 이강한 회장을 잘 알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말하자면 인질이 된 거죠. 임의대로 어디 마음대로 도망은 못 갑니다. 뭐 협박은 안 해도 공갈은 안 쳐도 그냥 같이 동행해서
<laughs> 예, 예.
코모도 호텔 커피숍에 이제 그거는 김태촌 씨 지가 이강한 회장을 만나러 간 거예요.
예, 예,
부산 왔으니까. 그러니까 이강한 회장이 김태촌하고 인사하고 내 친구 보고 어 왔나 이래 된 거예요.
예, 예.
그 김태촌이 이제 그 어리둥절한 거예요. 이 사람 깡패인 줄 몰랐는데 깡패도 아닌데 어떻게 이강한 회장하고 아느냐.
예, 예. 예,
옆에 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칠성의 이제 부두목 우리 아우님 또래 되는 분 이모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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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이 이제 우리 친구 보고 항상 어릴 적부터 친하니까
예, 예.
항상 부르는 호칭이 두목이에요.
예, 예.
오야봉 우짠 일이 이래 된 거예요.
예.
근데 김태촌이는 자기 보고 오야봉이라는 줄 알고 보니까 내 친구 보고 오야봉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김태촌이를 자꾸 자초지종을 듣고 아, 우리 형님 그런 분이 아니고 저거 저거 막 이제 이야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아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날 부산 볼일을 못 치고 김태촌이 하고 이제 같이 또 비행기를 타고 서울 가야 됩니다. 마음대로 뭐 어디를 마음대로 허락, 김태촌이 허락 없이는 마음대로 못 갑니다, 내 친구가.
예, 예,
그래 뭐 김해 교도소에 누구 면회 갔다 가야 된다고. 그래가 김해 교도소 같이 가 면회하고 김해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가는데
예. 예.
내 친구 뭐 예수 믿으라 하더랍니다.
<laughs> 예.
근데 김태촌 씨가 참 그 자기 그 살던 부인 그 이영숙이라는 여자분이 이야기를 가수 그분이 이야기한 게 뭐냐면 그 사람의 성격에는 악과 선이 공존한답니다.
가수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선할 때는 한량없이 선.
아, 그 예, 예.
근데 그래 내 친구를 보고 그러니까 내가 참 인정스럽더라고요.
저도 참 그, 예, 예.
비행기 안에서 내 친구 손을 푹 잡고 이래 서울 가더랍니다. 그러면서 요 할렐루야 기도원에 지금 가는데 같이 가자고.
예.
재영 같이 갑시다.
예.
그래 된 거예요.
예.
그래 우리 친구는 뭐 예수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이니까 아, 김영 내 뭐 서울에 있을 게니까 갔다 와서 연락하자.
예.
자, 이야기가 길어져도 뭐 요거 좀 합시다. 뭐 재밌는 이야기니까.
예.
그런데 이제 자기가 이제 우리 친구가 자주 만나니까 하소연을 하더래요. 아, 검찰에서 내 또 집어열란다고.
예.
그래 이제 이 사람이 그 검사들이 부장검사 검사가 잘 오는 룸사롱의 마담을 김태촌 씨가 매수를 해놨어요 이미.
예.
그래가 정보를 다 듣는 거예요. 그 부장검사 와서 술 먹으러 와서 이야기하는 걸 다 엿듣고 매수를 해놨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김태촌이는 수사 방향이 저한테 오는 걸 알죠. 그때 무슨 투서 사건하고 있었답니다.
아, 예. 예.
그래가 그때 담당 검사가 누구냐면은
예.
라고.
예, 예, 예.
그거 기억 안 납니까?
알죠?
김 여사 건희 하고 뭐 살았니 안 살았니 그런 말들이 있었 그 검사 아닙니까?
여사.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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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 여사하고 또 예.
그 양택 검사가 그때 신빙 검사 시절에 이 김태촌이 잡으려 하는 검사였단 말입니다.
예. <laughs> 참 진짜 드라마틱하다 진짜.
자, 그래가지고 드라마틱하죠.
예.
그래가 태초에는 이제 마담 시기가 일거일동을 했는데 점점 저한테 좁혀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가 이제 그걸 하소연을 뭐 설마더라 뭐 내 친구가 그걸 해결하려고 생각도 못 하고 하소연을 한 거예요.
그렇겠지. 예. 예, 예.
우리 이 친구 똘똘이한테.
예. 최 회장님한테.
예.
<laughs>
최영, 아, 지금 검찰에서 내일 이래 이래 하는데 그 최영 좀 있어 보소. 내가 알아볼게요.
예. 예, 예.
노태우 말기 그때 노태우 말기는 아니지만 노태우 때 그때 검찰총장이 김기춘 검찰총장입니다.
예, 예, 예.
박근혜 때 비서실장.
맞습니다. 예.
김기춘 씨가 어디 나왔습니까? 경남고단에 나왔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줄줄이 박희태 씨 전부 경고 인맥들이 검찰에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맞아요. 뭐, 엄청났죠, 그때.
예.
예.
근데 대검 공보관이라면 대검 공보관은 저 부장검사보다 더 높습니다. 대검 공보관.
그렇죠. 예, 예.
대검 공보관이 우리 선배거든요.
예, 예,
경호 나왔거든요. 그리고 경남고등학교 출신 중에서 그때 김대하라고 이 남해 사람인데 우리 친구하고는 남해 같은 고향 사람이고 학교 선배고 이러니까 김대하이라는 분 돌아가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분이 대한민국에 그 당시에 어째 보면은 해결사입니다.
예.
완전히 로비스트입니다.
예, 예.
이 사람이 내 친구한테 이야기 듣고 김태촌이 잡으러 다니지 말라고 압력 눌리뿐 거예요.
예. 해결이 돼본데.
해결이 돼붙죠.
<laughs>
그러니까 김태촌 씨가 기절을 할 거 아닙니까? 뭐 사기꾼을 하나 데리고 왔더니만은 이 큰일 하니까 저거 오야봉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예, 예. 아유, 당연하죠. 예,
그래가지고 그 김태촌이가 그 대하 형이 나도 잘 아는 형이죠.
예. 예, 예.
고맙다고 사흘들이 선물로 집에 가져온 아파트에 가져오는데 완전 깍두기들 떡 떼이는 것들이 오니까 나중에는 제발 동네 창피 싫었다고 <laughs> 오지 마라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랬는데 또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예. 예.
요 반전은 다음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이야기도 또 진진합니다.
아, 넷플릭스 한편의 넷플릭스입니다.
아, 이게 예, 아이고 참.
이거 완전히. 자, 뒷골목 인문학 최
최강 이바구 쇼 요걸로 끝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흥미진진합니다.
<laughs>
눌러주세요.